화창한 어느 날 오리 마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 봐요. 다 같이 들어볼까요?
야, 김규봉, 나대지 마라. 눈에 거슬리니까 찌질이면 찌질이답게 조용히 살아라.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왜 찌질이야?
너같이 키 작고 못생기고 가난하고 공부도 운동도 못하는 놈들 보고 따라고 하는 거야. 알겠냐, 찌질아? 앞으로는 힘센 짱이 관리해줄 테니까 나대지 말고 조용히 살아라. 가자, 얘들아.
하, 정말 나 같은 사람은 아무 쓸모가 없는 걸까? 왕따를 당하는 이유가 나 때문이라니. 정말 나는 쓸모없는 인간인가 봐.
잠깐, 친구야. 그렇지 않아.
누구야?
안녕. 내 이름은 포돌이라고 해. 내가 너를 도와줄게.
포돌이? 난 왕따인데? 네가 뭘 도와준다는 거야?
<laughs> 규봉아, 세상에 왕따가 돼야 할 친구는 단 한 명도 없어. 그거 아니? 우리가 아는 훌륭한 사람들도 사실 왕따였어.
진짜? 훌륭한 사람들이 왕따였었다고?
그래, 이제야 내 말에 좀 듣는구만. 자, 여기 미운 오리 새끼라는 책을 한번 볼래?
미운 오리 새끼? 그거 동화책 아니야?
그래, 누구나 한 번쯤 읽어본 적 있는 동화책이지? 지금부터 나와 함께 미운 오리 새끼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그 안에 숨겨진 많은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생각할 거야. 자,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할게.
어느 연못가 풀숲에서 아기오리가 빨리 태어나기를 바라는 어미오리가 알을 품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뒤 아기오리들이 알을 깨고 나왔어요. 어머나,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 어미오리는 싱글벙글 웃었습니다. 그런데 커다란 알 하나만은 부화하지 않았어요.
생명의 탄생은 이렇게 기대와 바람에서 시작돼. 우리는 가족과 친척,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기대 속에서 태어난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마.
정말 그럴까? 아직 잘 모르겠어. 이 세상에 나 혼자뿐인 것 같은데.
자, 자, 이제 이야기가 시작됐으니 조금 더 들어보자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큰 알에서도 아기오리가 나왔어요.
꽥꽥,
어미오리는 얼른 들여다보았습니다. 어머나, 크기도 해라. 그런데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어미오리는 고개를 갸우뚱거렸습니다. 혹시 칠면조가 아닐까요? 옆에 있던 나이 든 오리가 걱정스러운 듯 말했습니다.
왕따를 시키는 이유가 뭘까? 나보다 부족하거나 다르기 때문이라면 친구의 겉모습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돼. 자, 여기 작은 새싹을 봐. 이 새싹은 작지만 자라서 어떤 멋진 열매를 맺을지 우린 아무도 몰라.
얘들아, 이젠 땅으로 올라가자. 이번에는 걷는 연습을 시켰습니다. 그러는 사이 다른 오리들이 모여들어 미운 아기 오리를 놀리며 미워했습니다. 미운 아기 오리는 모두가 자기를 싫어한다는 것을 알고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슬퍼. 나는 왜 친구들보다 공부도 못하고 못생긴 걸까?
규봉아, 과연 나랑 다르면 싫어하고 괴롭혀야 할까? 그런 잘못된 기준과 열등감이 문제라고. 조금 다른 것은 나쁜 것이나 틀린 것이 아니야. 이런 고정관념들이 주변 친구들을 힘들게 한다고.
어느 날 미운 아기 오리는 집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갈대 숲에서 나온 아기 오리는 어느 농부의 낡은 집 안으로 몰래 들어가 잠을 잤습니다. 이튿날 아침 낯선 오리를 발견한 고양이와 암탉이 소란을 피웠습니다. 어휴, 이건 큰 오리구나. 알을 낳아주었으면 좋겠는데. 그 집 할머니가 즐거운 듯 말했습니다. 하지만 암탉과 고양이가 괴롭히는 바람에 아기 오리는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나도 오리처럼 친구들에게 항상 이용과 괴롭힘을 당해.
우린 가끔 의도하지 않게 상처를 주거나 차가운 말이나 눈빛, 의미 없는 행동을 통해 상처를 받기도 해. 소중한 친구에게 내가 하는 행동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보자.
겨울이 되었습니다. 아기 오리는 굶주림과 추위로 그만 쓰러졌어요. 마침 지나가던 농부가 아기 오리를 구해주었지만 농부의 아이들이 또 귀찮게 괴롭히자 아기 오리는 다시 농부의 집을 빠져나와 길을 떠났습니다. 이게 뭐야? 죽기 직전에 도움을 받아 겨우 살았는데 왜 또 떠나야 하는 거야? 왜 나한테만 이런 아픔이 오는 거냐고.
그래, 나만 아픔을 겪고 혼자라는 생각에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가 올지도 몰라. 결국 우울증과 왕따 문제로 괴로워하는 친구들은 이 겨울을 견디지 못하고 혼자 괴로워하다 극단적 선택을 하기도 해. 하지만 아기 오리를 구해주었던 농부처럼 내가 힘든 친구를 도와줄 수 있지는 않을까? 힘들수록 부정적인 생각과 우울함이 점점 커져. 힘들더라도 용기를 내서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줄 친구들이 분명 있어. 결코 자신을 포기해선 안 돼.
긴 겨울이 지나고 새봄이 왔습니다.
아, 봄이었구나.
아기 오리는 날개를 펴고 푸드덕거렸습니다. 그러자 이상하게도 몸이 둥실 떠오르는 것이었어요. 아기 오리는 곧 넓은 정원에 있는 연못가에 내려앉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니까 결국 봄이 찾아왔어. 지금 왕따의 아픔은 나를 큰 인물로 성숙시키는 기회야. 우리가 잘 아는 작가 안드레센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학교도 못 다니고 주정뱅이 아버지에게 학대를 당했지만 자신을 포기하지 않았어. 그의 가난은 훗날 성냥팔이 소녀를, 못생겼다는 놀림은 미운 오리 새끼를 쓸 수 있게 했지.
나도 꿈을 가지면 인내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그 순간 아기 오리는 물 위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아니, 내 모습이 저 백조와 같네.
큰 백조들이 아기 백조 곁으로 와 부리로 깃털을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아기 백조는 하얀 날개를 쭉 펴고 미끈한 목을 뽑았습니다.
아, 내가 백조였다니 꿈도 꾸지 못한 일이야.
아기 백조는 기쁨에 겨워 소리쳤습니다.
아기 오리는 백조였어. 자기 자신을 이제야 바로 보게 된 거야. 규봉이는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이고 바르게 본 적이 있니? 어때? 남들이 못났다고 말한 외모는 개성이 넘치고 매력적이지? 너는 사실 미운 오리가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백조라는 걸 알아야 돼.
포도라 고마워. 남들이 왕따라고 하니까 나도 내가 왕따인 줄 알았는데 난 생각보다 멋진 사람인 것 같아. 나도 나처럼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 되고 싶어. 목표가 생기니까 자신감이 생기는걸? 고마워.
저기, 규봉아, 우리도 옆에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정말 미안해. 우리를 용서해줘. 이제 우리도 바뀌고 싶어. 우린 어디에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
좋은 질문이야. 청소년을 위한 신고와 상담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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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스에이에프이 일팔이 점 지오 점 케이알로 접속해서 도움을 구해봐. 안전 드림 사이트는 학교 폭력 등에 대한 신고나 전문적 상담을 위해 만들어진 경찰 지원센터라고.
이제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겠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 지금부터 어렵고 힘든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는 규봉이가 될 거야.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친구들, 학교 폭력 피해를 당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해자에게 위축되거나 수치심을 느끼고 자존심이 상해 혼자 해결하려는 것보다 부모님이나 선생님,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은 일. 학교 내 학교 전담 경찰관에게 신고나 상담. 이. 안전 드림 홈페이지 신고 상담. 삼. 전국 국번 없이 일일칠 전화신고 상담. 사. 휴대폰 샵 공일일칠 무료 문자 신고 상담.